은혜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편 67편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7편은 65편과 66편, 67편 계속 이어지는 시편입니다. 이 시편들은 나로부터 시작된 찬양이 우리의 찬양으로 바뀌고 결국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하는 그런 찬송시입니다. 67편은 교차대구법 구조로 쓰여 있죠. 교차대구법은 히브리 문학 형식에 자주 쓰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문장이나 장 혹은 책의 주제가 가운데 있고 그 주제를 중심으로 앞과 뒤에 비슷한 주제를 배열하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67편은 4절을 중심으로 4절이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앞뒤로 3절과 5절은 모든 민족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이고, 그리고 1절, 2절, 6절, 7절, 그러니까 처음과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사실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는 그런 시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2절에 보면 이 찬양 속에 간절히 바라는 무언가가 담겨 있는데요. 그리하여 주의 길이 땅에 알려지고 구원하시는 주의 힘이 온 민족들 사이에 알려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죠. 우리말 성경으로 읽었습니다. 주의 길이 땅에 알려지고 또 구원하시는 주님의 힘이 온 민족 사이에 알려지게 해달라는 기도. 거룩한 계시가 이방인들 가운데 보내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고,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땅 위에 심지어 모든 나라들에까지 알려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두 가지가 있는데 보면, 첫째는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도가 알려지길 원하죠. 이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도는 의무 규정이죠. 누구나 해야 되는 것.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 사람이 걸어가야 할 길, 그 도가 있었습니다. 신명기 4장 8절에 보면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들 모두로 하여금 선이 무엇이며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를 알게 하소서. 우리 민족이 그처럼 찬미하고 모든 이웃 민족들이 부러워하는 그 의로운 규례와 법도를 그들이 송축하고 영화롭게 하도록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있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우리 민족이 그처럼 찬미하고 모든 이웃 민족들이 부러워하는 그 의로운 규례와 법도를 그들이 송축하고 영화롭게 하도록 해달라는 거죠. 이 의로운 규례와 법도는 유대 민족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모든 나라가 지켜야 할 법도이죠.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믿고 인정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그분의 구원의 힘, 하나님의 구원을 온 민족 사이에 알기를 원하는 것이죠. 앞에 나타난 주님의 길, 주님의 법도가 알려지길 원하는 것은 그분의 율법 속에 나타난 그분의 의가 나타나는 것이고요. 뒤에 나와 있는 구원하시는 주님의 힘이 온 민족 사이에 알려지게 해달라는 것은 그분의 구원하시는 그 복음이 온 민족들에게 알려지게 해달라는 것이죠. 시편 50편 23절에 보면 쉬운 말 성경으로 오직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게 제물을 바치는 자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는 사람이니 그처럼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에게 내가 나의 구원을 보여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길을 알려주실 때, 그분의 법도를 알려주실 때 우리가 그 길로 걸어간다면, 그 길로 행한다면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그분의 구원을 보이실 것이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이 2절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그 길을 걷는 기쁨과 그분의 구원의 위로를 경험적으로 안 사람들은 그것들이 다른 사람에게, 심지어 모든 이방 민족에게 알려지기를 원하고 기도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땅 위에 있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길 안에서, 하나님의 법도 안에서 행할 의무가 있고 또 우리 모두에게 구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는 모든 이방 민족을 위한 것이 충분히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힘이 모두에게 알려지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67편 4절은 이 시의 주제인데 시인이 노래하고 싶은 핵심 사상이죠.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세 가지 요소가 나오죠. 주님의 구원이 온 나라에게 알려지는 것, 그리고 모든 백성이 주를 찬송하고 온 백성이 즐겁게 노래할 것이라는 이 사상은 놀랍고 전 세계적이죠. 이스라엘 민족의 그 편협한 선민 사상을 뛰어넘어서 열려있는 마음입니다. 이 시인은 예수님 당시에 그 편협한 이스라엘 민족과 다른 마음을 갖고 있죠. 사실 구약 성경의 내용들은 다 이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해당되고 신약 성경은 온 이방인에게 해당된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4절은 바로 이 핵심 주제를 다루고 있죠. 하나님이 주권이 인정되고 이방인들을 기꺼이 거기에 복종하기를 기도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열방은 모든 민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라.
거룩한 기쁨, 하나님과 그 이름에 대한 기쁨은 감사와 찬송의 핵심이죠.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할 수 있도록 모든 민족을 기쁘게 하소서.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는 자들은 범사에 감사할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가 모든 민족에게 바라고 있는 그 기쁨은 거룩한 기쁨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기뻐하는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신 것을 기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계시록 11장 17절 18절에 보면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고 개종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오히려 분노의 주제로 삼지요. 모든 백성을 기뻐하게 하라는 이유가 있죠. 그것은 나라가 여호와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주권자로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민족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비록 이방인들이 그분을 알지 못하거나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의 왕국에 의해서 그분은 자기 뜻대로 나라의 모든 역사를 지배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합당한 때에 그분께서는 복음을 가르치셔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을 것이고요. 하나님은 그분의 권능의 날을 위해서 그들을 백성으로 준비하실 것이고 심지어 이 세상 나라들은 여호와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의 판단이 여호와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이죠. 그들로 하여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판단하신다는 것을 주께서 판단의 의로운 법칙이 될 율법과 복음을 주실 것이고 사람의 자손들 위해 그 법칙대로 오류 없는 판결을 내리시고 거기에서 어떤 예외도 없으리라는 것을 기뻐하게 하소서, 이런 것이죠. 우리 모두는 서로 판단해서는 안 되죠. 우리를 판단하신 분은 우리 주님이시고 그분의 판단은 진실에 의한 것임을 확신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3절과 5절에 보면 모든 민족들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 나타나고 있죠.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5절에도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동일하게 나타나죠. 거룩한 예배는 거룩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들이고 기꺼이 받아들이는 곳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것이 그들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그들로 찬송할 일들을 찾게 하시고 찬송할 마음을 갖게 하시고 몇몇 사람들뿐만 아니라 온 민족으로 온 나라들이 주님을 찬송하게 해달라는 간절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능력이 있는 모든 민족으로 모든 민족 중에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이것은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크게 사로잡았던 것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스스로 기뻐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기를, 하나님이 그 찬송으로 영화롭게 되시고 찬송하는 그들이 또 그 축복의 혜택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지 않을 수 없게 되죠. 이것은 복음이 그들에게 전해진 다음에 길고 어두운 밤이 지난 후에 동이 터올 때 하나님을 찬송할 충분한 이유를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빌립이 복음을 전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사도행전 8장 8절에 그 도시에 큰 기쁨이 있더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기쁨을 가져옵니다. 해방을 가져오고 기쁨을 가져오죠. 이방 모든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교회로 돌아올 수 있게 되고, 또 이제껏 섬겼던 그 벙어리 쓰레기 신들이 아니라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죠. 그렇게 될 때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그 완악한 생각은 이제 잠잠히 침묵하게 되고, 그들은 복음의 거울 속에서 하나님이 사랑 그 자체이시고 찬양에 합당한 대상이심을 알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교도가 경건한 모임에 연합해서 한 덩어리, 한 몸이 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고 한 마음 한 입이 되어서 모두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나님이 공개적으로 인정받고 경건한 예배의식이 종교적인 모임으로 합당하게 거행될 때 땅 위에 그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속으로만 신앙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찬양으로 겉으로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민족에게 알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나와 내 가족을 위한 것에서 또 어디까지 넓혀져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의 중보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이스라엘에 이런 교훈의 노래가 있었죠. 네, 창세기부터 이어지는 모든 글들이 다 이런 교훈의 노래가 아닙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왜 그렇게 완악하고 선민사상에 빠져서 독선과 교만으로 이방인을 업신여겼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왜곡하고 이방인이 하나님의 정오의 대상이 되도록 찬양을 하게 한 것이 아닌 욕을 돌리게 하게 만들었습니까? 혹시 이스라엘과 같은 그러한 잘못된 사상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복을 주셨고 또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인과 같이 주의 길이 땅에 알려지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힘이 온 민족들 사이에 알려지게 해달라는 기도를, 그러한 중보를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온 백성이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온 백성이 기쁘게 즐겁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은 민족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러한 찬송의 이유를 가지고 모든 민족이 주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호소하고 기도하고 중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땅에 그 소산을 내어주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복 주신 그 하나님을 인하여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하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간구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의를 증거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넓혀서 온 이웃과 온 나라와 온 세상에 구원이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중보의 기도를 드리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길, 주의 법도 주님의 율법이 온 땅에 알려지게 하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힘, 주님의 복음이 민족들 사이에 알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온 세상에 온 민족에 주님의 이름이 알려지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나와 주님을 찬송하게 되는 날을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드립니다. 세상에서 오해받는 주님의 이름이 올바로 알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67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